안녕하세요. 어, 쓰리디 레이어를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요. 어, 제가 우선 만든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 대단한 건 아닌데요. 예, 보시죠. 음, 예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solid를 이렇게 사각 박스 밑에는 없는데 이제 사각 박스처럼 보이게 배치를 했고, 이제 이것들을 이제 돌려주는 거죠. 예, 뭐 comp를 하나 만들겠습니다. 예, 새로운 comp를 하나 만드시고요. 레이어를 세 개를 만들게요. 예, 이렇게 만들었죠. 그 다음에 어, 이제 얘네들을 이제 배치를 해줘야 되겠죠. 어, 아, 우선 레이어를 그냥 하나 가지고 할까요? 예, 하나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할게요. 어, 여기 보시면은 pan behind tool이 있습니다. 이 녀석을 가지고 이제 anchor point를 이동을 할, 할 수 있고요. 이렇게 anchor point를 여기 끝에 맞춰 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녀석을 이제 복제를 해야겠죠. 컨트롤 D를 눌러 가지고 해당 solid를 복제를 하시고요. S 쓰리디 레이어를 체크를 해주겠습니다. 어, 아이고. 자, 이제 정확하게 안 되는데 요거를 영으로 해줄게요. 그리고 포지션은 뭐 이백육십이겠죠. 요 앵커에 따라서 이제 요 포지션도 바뀌니깐요, 위치가. 그러니까 지금 요 앵커는 그대로 있죠. 앵커는 제자리에 그대로 있는데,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요 포지션은 요 앵커의 포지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그런데 요 앵, 앵커 포인트에서 요 수치를 바꿔주면은 이제 solid 위치가 바뀌게 되는 거죠. 요거는 좀 그 관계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pan behind tool, pan behind tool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앵커점을 옮기면은, 아이고, 이건 하나 가지고 옮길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옮기면은 포지션은 그대로 가만히 있죠. 대신 앵커가 바뀌고 여기서 보시면은 포지션도 바뀌었죠. 이제 요 앵커에 맞춰 가지고 앵커점하고 그 solid 자체의 위치를 이제 상대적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준 겁니다.
음, 예, 이렇게 이제 쓰리디 레이어까지 체크를 했죠. 그러면은 R키를 눌러가지고 이제 로테이션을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. 어, 요 X 로테이션을 돌리면은 요렇게 이제 저 앵커 포인트를 기준으로 이제 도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. 구십으로 돌릴까요? 이 녀석을 색깔을 변경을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지금 두 개가 소스가 같아가지고 그, 예, 색깔이 같이 변경이 되는데요. 이걸로 변경을 해줄게요. 그러면은 카메라를 한 대 만들어 가지고 이제 볼까요? 이렇게 돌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졌죠. 예, 이 녀석이 아까 전엔 이렇게 두 개가 같이 겹쳐 있다가 이제 구십으로 돌려준 거죠. 이 앵커 포인트를 기준으로 도는 겁니다. 이렇게 하나 만들어줬고요. 이 녀석을 또 복제를 해주겠습니다. 어, 얘랑 바꿔줄까요? 아이고, 예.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바꿨고요. 어, 뭐 앵커 포인트를 이렇게 이백으로 맞춰주고, 네, 포지션을 또 이백 밀어주면 되겠죠. 어, 예, 이렇게 Z로 이백을 밀어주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로테이션을 하시고요. 이렇게 백팔십으로 돌리면 되겠죠. 백팔십이나 영이나 뭐, 어, 백팔십으로 해야겠네요. 예. 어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레이어를 배치를 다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녀석들을 같이 돌려주려면은 뭐 한 가지 방법이 이런 식으로 이제 pre-comp를 해가지고 요 상태에서 이제 요 해님 모양인가요? 요 이제 collapse 뭐, 예, 요 collapse 버튼인데 이 녀석으로 이용해 가지고 얘를 뭐 이렇게 돌려주셔도 되고요. 돌죠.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도 되고, 아니면은 나는 그냥 이 컴프 내에서 해결하고 싶다 그러시면 이제 널 레이어를 하나 만드시고요. 요 널 오브젝트도 이제 쓰리디를 체크를 해주셔야겠죠. 그 다음에 뭐 포지션을 요 가운데로 이동하겠습니다. 백을 입력하면 되겠죠. 지금 요 사이가 이백이니깐요. 지금 그럼 정확하게 지금 가운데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가운데 있죠. 그 다음에 요 녀석들을, 요 세 개의 solid layer들을 요, 요 null object에 이제 parents를 걸어줍니다. 요 이렇게 걸어주면은 이 parents에 이제 첫 번째, 그러니까 인덱스 일 번에 인덱스 일 번에 null 삼이라는 이제 그 layer가 이제 다 들어갔죠. 이제 이 녀석을 조정을 하면은 다 같이 돌겠죠. 이런 식으로 지금 보이시죠? 다 같이 도는 게 이런 식으로 이제 포지션도 이동할 수 있고요. 마찬가지로 스케일도 키웠다 줄였다 할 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제어를 하시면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요. 뭐 텍스트 가지고 이제 애니메이션 만드실 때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. 지금 카메라가 돌아가 있는데, 저 여기서 이제 X 로테이션을 돌려주면은 이런 식으로 키를 주고 돌려주고 구십 정도 돌려주고, 여기다 또 마찬가지로 구십을 주고 그 다음에 또 백팔십으로 돌려주면 되겠죠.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돌고 한번 돌고 가만히 있다가 또 한번 돌고, 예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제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